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미약품에서 1년 5개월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
13년 차고요.
5년 차 일하고 있는 성한슬.
이응준.
강윤미라고 합니다.
2년 전에 한미약품 제약영업 브이로그 영상이 화제였습니다. 그 영상 혹시 보셨을까요?
잘은 못 봤어요.
촬영한다 그래서 방금 5분 전에 봤어요.
이렇게 좋은 댓글도 많았는데 사실 나쁜 댓글도 있더라고요. 오해와 진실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약 영업하는 친구들한테 들어보면 한미가 영업 압박이 진짜 심하던데
라고 되어 있네요. 글쎄, 근데 사실 저는 한미에서만 영업을 해봐서 그런지 다른 데랑 비교는.
맞다고 생각은 합니다. 일단 이 압박이라는 것 자체가 다소 주관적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영업이니까
그만큼 거기에 대한 성과를 많이 주는 걸로 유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대학 친구도 제약 영업하다가 2년 만에 건강 다 버리고 공시 충전직함. 근데 건강을 왜 버렸지?
제 생각에는 좀 맛있는 걸 많이 드셔서 그러시지 <laughs> 않으셨을까. 처음에 살이 좀 찔 수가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좀 식사하면 좀 좋은 데도 많이 가고 맛있는 데도 많이 가니까 저는 그렇더라고요. <laughs> 5시 칼퇴. 연기 뭐 되네? <laughs>
이게 연기한다고?
사실은 퇴근 시간은 6시이긴 합니다. 여기까지. <laughs>
근데 이렇게 일찍 가는 날도 많이 있어요. 일찍 끝나는 날은 이렇게 칼퇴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최근 일주일 정도 돌이켜 보셨을 때 어때요? 야근이 좀 있었나요?
최근 일주일은 제가 휴가를 다녀와서 그 전주를 생각해보면 하루 정도는 제가 저녁까지 일정이 있어서 그 외에 나머지 4일은 5시, 6시 사이에 퇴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영업직에서 제일 빡신 게 제약회사. 맞는 것 같기는 해요. 쉽게 보면 안 되는 직군인 것 같기는 하고, 근데 또 그렇게 힘든 만큼 보람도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의사들 대부분 잘 만나주지도 않는다는 입장이 제가 담당하는 병원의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리는 제품 이야기도 잘 호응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만나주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힘든 분은 10명 중에 한두 명?
약품 설명 및 약품 관련한 병원 내 업무, 보험 기준 등 여러모로 의사들에게 많은 정보 및 회사 홍보를 해야 하니 옆에서 보면 정말 힘들어 보입니다.
이분이 좀 약간 객관적으로 잘 써주신 것 같아요. 제약영업 한다고 하면은 계속 접대만 하고 을의 그런 역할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약품 정보를 전달하는 전달자 역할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원장님들께서 또 보험이나 급여 관련된 것도 많이 궁금해하시는 점들이 많은데 그런 거에서 저희가 좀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약 영업에 단역 배우 출신, 피팅 모델 출신 등 외모 화려한 여성분들 대거 영입되었었죠. 이거는 칭찬으로 듣겠습니다. <laughs> 절대 <laughs> 아니죠.
아니, 이거 사실이에요?
저는 처음 듣는 소식입니다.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 저희 회사에 없지 않나요? 단역 배우 출신, PT모델 출신, 뭐 제가 아는 한은 제가 아는 분은 없는데? 아니 물론 사람을 만나는 거니까 조금 이제 깔끔하고 그 정도지 외모를 그렇게 크게 보시는 것 같진 않은데요.
근데 약간 신입 때는 되게 <laughs> 괜찮고 좀 슬림하신 분들이 있는데 점점 이렇게 좀 불어나시더라고요.
이런 거 찍고 보통 얼마 안 있다 퇴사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여직원의 경우.
저 아까 인사팀에 물어봤더니 아까 그 직원 아직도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제 동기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제약 영업 이미지 안 좋은가? 나는 할만하고 괜찮은데 주변에서는 옛날 이미지 때문에 좋게 안 보는 것 같아서 약간 이미지는 고생하는 느낌이긴 하지.
의사 약사들한테 엄청 싸바싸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제약 영업하면 일반적으로 드는 생각이 접대 아니려나? 물론 지금은 그런 거 없지만.
사실 이 이미지 관련해서는 저 또한 제약 영업에 대해서 긍정적이진 않았습니다. 들어가서 일을 해보니까 옛날엔 그랬을지 몰라도 지금에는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다르구나.
그리고 엄청 싸바싸바 해야 된다? 별로 안 그래도 <laughs> 되는데. 사실 너무 막 저자세로 들어가는 것도 막 그렇게 교수님들이나 선생님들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아, 접대. 이건 조금 선입견이 조금 있는 것 같고, 근데 사실 예전에는 이런 게 좀 많았다고 듣긴 했는데 요즘에는 사실 이런 게 막 필수는 아니고요.
식사 같은 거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여기 나왔지만 물론 지금은 그런 거 없지만 여기 아래 있잖아요. 요즘에는
제가 이제 아직 1년 5개월 차밖에 되진 않았지만 제가 일을 하면서 선생님들이나 교수님께 이렇게 접대 자리를 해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었고 직접적으로 저한테 요구를 하시는 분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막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외에 처우에 대한 글도 있었어요.
네네.
한번 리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의 친구가 한미약품 다니면서 월 1,000 정도 받는다던데 팩팅? 매일 칼퇴한다고 하던데 영업직인 건가?
영업이면 가능. 근데 매달 불가.
영업직이면은 아무래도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인센티브가 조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고 내가 잘하고 병원 매출이 따라주면 월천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매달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현직자분께서는 최대 월급 얼마 받으셨어요?
세후로요? 저는 아직 뭐 근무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1050 정도 찍혔던.
잘 한 때는 또 많이 나오고 조금 이제 부족했다 했을 때는 또 조금 덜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좀 장점들이 있었어요.
영업툴 타제약사 대비 많고 인센제도 잘 갖춰져 있음. 네임밸류 좋아서 고객들이 알아줌.
네, 영업 툴이 타 제약사 대비 많은 것 같아요.
법규 내에 있는 판촉물이나 그런 것들을 다루는 사이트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교수님들이나 의사 선생님들께 그런 거를 드리면서 약 설명도 하고 할 때 되게 관심을 많이 보이셔서 그런 쪽으로는 잘 돼 있는 것 같고, 네임밸류도 사실 한미약품 하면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교수님들이나 원장님들은 저희 회사 거의 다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문전박대하고 사실 그런 거 별로 <laughs> 없다는 거.
자유로운 출퇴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세 달에 한 번 있는 전체 회의. 사무실이 저희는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현장으로 출퇴근을 하는데 처음에는 사실 사무실이 없어가지고 출력도 할 것도 많고 서류 작업할 것도 많은데 사실 사무실이 없으니까 막 카페에 가서 <laughs> 노트북하고 문구점 가서 프린트하고 이래가지고 사실 그때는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요즘에는 사무실이 없는 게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도 쭉 현장 출퇴근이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한미약품의 네임밸류가 조금 높아졌다는 거를 많이 느끼고 고객분들께서도 잘 하고 있는 메이저 제약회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그런 점이 사실 일할 때는 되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아직까지 그 예전에 가지고 있는 편견들 때문에 많은 악플들이 달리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것 때문에 제약 환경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직자로서 한미약품 제약 영업 추천하시나요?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미약품 제약 영업 그럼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채용 일정 모르시죠?
네.
모르시죠? <laughs> 자막으로 설명하도록.